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이곳에 계신 심사위원분들, 제이 회 통일안보 속담으로 말해요 결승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바로 소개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대표 한물결 학생, 그리고 유학생 대표 권진상 학생, 마지막으로 교포 대표 사라 세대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제한 시간 십 초를 드립니다. 십 초 안에 본인의 통일에 대한 생각을 속담이나 사자성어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하시고 시작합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펜 닫아주시고 생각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본인의 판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불어도 보이고 한국어 또 한자도 보이는데요. 자, 일단 내려주시고요. 네, 첫 발표는 우리 어린이 대표 한물결 어린이 발표해 주세요.
네, 저는 꽃은 웃어도 소리가 없고 새는 울어도 눈물이 없다 라고 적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더 크고 또박또박 말씀해 주세요.
꽃은 웃어도 소리가 없고 새는 울어도 눈물이 없다.
네, 아, 뭔가 좀 시적이기도 하고 뭔가 슬프게 느껴지기도 하는 말인데요. 물결이 어린이, 이게 무슨 뜻이죠?
어, 저희 할아버지께서 자주 하신 말씀이에요. 어, 남북한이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지만 어, 속으로는 통일을 원하고 또 그 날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어, 이산가족이 상봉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저는 그냥 빨리 통일이 돼서 떨어졌던 가족들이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통일의 인도주의적 이유입니다. 아, 이천십오 년 시월 기준으로 이산가족자 등록 현황을 보면 현재 십삼만 명, 그, 그, 하지만 돌아가신 분들이 벌써 육만 명에 이릅니다. 나머지 살아계신 분들도 대부분 팔십 세 이상의 노인분들입니다. 즉, 저희가 이분들의 눈물을 닦아드릴 시간조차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안합니다. 당장 대상가족 대면 상봉이 힘들다면 이천칠 년 이후 시행되지 않았던 이산가족 화상통화 상봉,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스카이프 상봉을 적극 추천하는 바입니다. 자, 다음은 유학생 대표 권진상 학생 발표해주세요.
네, 가동가서. 사실 저는 통일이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습니다. 당연히 통일이 되면 좋긴 하지만 저는 꼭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삶이 바빠서 제 앞길이나 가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여기 왜 오셨어요?
이건 너무 아닌 것 같아.
자, 비난은 자제해 주시고요. 자, 정말 권성, 권진상 학생이 똑똑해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인지 아니면 어떤 꿈꾸기가 있는 것인지 제가 질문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진상 학생, 프랑스, 프랑스에서 유학생활 하다 보면 Corée du Nord에서 왔냐, Corée du Sud에서 왔냐 질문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봤습니다.
자, 받으면 기분 나쁘지 않아요? 쪽팔리지 않습니까? 이거 우리나라 놀리는 겁니다. 남북 통일 없이도 평생 우리는 이 질문을 받아야 하고 이 질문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알겠어요?
저는 그냥 친구들이 여기 나오면 우승할 것 같다고 해서 나온 것 뿐입니다.
자, 권진상 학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포 대표 사라 세대 학생 발표해 주세요.
저는 Il faut casser le noyau pour en avoir l'amande.
자, 다시 한번.
Il faut casser le noyau pour en avoir l'amande 라고 썼습니다.
자, 이 말을 한국말로 하자면 아몬드를 먹기 위해서는 씨를 깨야 한다. 자, 참 당연한 말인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죠?
씨를 깬다는 것은 희생을 의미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독일이 통일을 이룬 것처럼 힘들겠지만 경제적, 기술적 능력이 앞서 있는 남한의 희생이 있어야만 어, 진정, 진정한 남북 통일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예쁜 사라 학생에게도 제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자, 사라 학생. 사라 학생 언제 대한민국이 경제적, 기술적으로 발전했다고 느낍니까?
어, 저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삼성이나 엘지 같은 한국 테크놀로지를 쓸 때 그렇게 느낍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에 한마디 더 말을 붙이자면 이천십오 년 오월 영국 경제주간지 이코노미스트를 보면 북한의 지하자원은 약 십조 원 달러, 남한의 이십 배에 다다르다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첨단 산업의 비타민, 미래 산업의 필수품이라 불리는 희토류. 희토류는 우리가 매일 접하는 티비, 핸드폰, 엘시디, 엘이디 화면을 만드는 필수 핵심 원료입니다. 자, 북한 자료에 따르면 이 희토류 매장량이 북한의 사천팔백만 톤, 중국에 이어 세계 이 위 수준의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자원, 한국의 자본이 만난다면 이것은 우리가 통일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대한민국 미래산업의 원동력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이것이 통일의 경제적 당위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세 분의 발표를 모두 들었습니다. 심사위원분들의 평가를 기다리는 동안 마지막 발언을 한 명씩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라 학생부터 마지막 발언 해주세요.
네, 어, 세계 평화, 평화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통, 통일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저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물결 어린이.
어, 저는 제가 결혼하기 전까지 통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곧 결혼을 해야 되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권진상 학생. 마지막 할 말 있나요?
음, 제가 물결 학생과 사라 학생 얘기를 들어본 바로는 제 생각이 참 짧았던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통일에 저도 한 이바지를 할 수 있는 대안의 권화가 되겠습니다.
네, 좋은 생각이에요. 지금이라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대한민국을 위해서 도와주세요. 자, 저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통일의 이유는 민족적 이유, 인본주의적 이유, 경제적 이유 외에도 수많은 이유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우리가 잊고 있는 사실은 우리는 한 민족 한 핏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해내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해냅시다. 이상으로 제이 회 통일안보 속담으로 말해요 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